박근혜를 조지고 뇌물로 엮고 조작해서 구속을 시킨다. 윤석열 검사가 얼마나 정치적 편향성을 가진 검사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영상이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검찰이 다 해야 되는데 특별검사까지 하고 할 때 좀 잘해서 뇌물로 엮어도 되는 건데 뇌물로 좀 엮어가지고 하고 이래야 되는데, 박근혜 어차피 그랬으니까 저 머리는 깠는데 박근혜를 좀 조짐으로써 국민들을 조금씩 달래가면서 티케이 보수 세력들의 시간을 좀 주기 위해 가지고 하는 그런 고려도 좀 있지 않나 싶어. 검찰 수사가. 박근혜와 처음에는 박근혜와 최순실을 분리하려고 하다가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하니까 이제는 박근혜와 어? 보수 권력을 분리한 거지. 그래서 뇌물을 넣어놓으면은 박근혜가 나갈 수밖에 없어요.
박근혜를 조지면서 국민들을 달래준답니다. <laughs> 정말로 형편없는 검사죠. 어, 사건을 조작하겠답니다. 조작. 어, 사건을 엮고 조작해서 그렇게 만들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을 내쫓겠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하면 되지 뭘 간단한 걸 그렇게 고생하느냐. 그런 대화인데 아, 정말로 충격적이지 않아요? 이런 사람이 대통령입니다. 얼마나 그동안의 사건들을 특수부 검사하면서 어, 사건들을 조작을 많이 했을까요? 자, 박근혜 대통령 수사를 어, 윤석열과 한동훈이 했습니다. 조국 전 장관 수사 누가 했나요? 윤석열, 한동훈 했잖아요. 그 다음에 이재명 대표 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심지어는 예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 그 딸과 사위 사건 있잖아요. 그것도 이 윤석열이 했습니다. 권력형 수사만 다 한 거예요. 정말로 끔찍하죠. 자, 이런 윤석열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의 비극입니다. 있어서는 안 되는 비극이 생긴 거죠. 지금 그것이 지금 검찰 독재 공화국으로 나타나잖아요. 모든 것을 수사해서 어, 에, 압수수색하고 체포 구속시켜서 이제 해결하려고 합니다. 자기들 입맛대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죠. 검찰권을 오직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제 사유화해서 사용하고 있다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자기 와이프 어, 김건희 특검 방탄용으로 또 이용하고 있어요. 이거 있을 수 없는 행위잖아요. 직권남용이죠. 이런 대통령이 필요합니까? 하루속히 결단을 해야 됩니다. 이거 도저히 국민들 참을 수가 없습니다. 아, 본 동영상이 공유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그래야 좀 더 많은 국민들이 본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고 윤석열의 실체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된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비였습니다.